안녕하십니까, 이광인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장군산, 이번 디스타즈 제1회 디스타즈 시합이 열리는 장군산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e-bike 스타트 지점에 제가 와 있는데요. E-bike 스타트 지점은 마을에서 올라와서 밭농장이 끝나는 임도를 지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S코너를 지나면은 바로 이곳 스타트 지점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스타트 지점에서부터 downhill e-bike finish까지 코스 리뷰 영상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코스 리뷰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촬영 중이고요. 저는 지금부터 영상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이딩할 자전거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티 SB6C 프레임의 자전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 역시 e-bike입니다. 모터는 파라독스가 달려 있고요. 저 나름대로도 리뷰 영상을 촬영하지만 <clears throat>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바를 한번 켜보고, 스트라바를 하도 안 써서 어떻게 쓰는지 가물가물하지만 기록을 누르고 단순히 시작을 누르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시작했습니다. 리뷰 영상 찍는데도 떨리네요. 자, 그러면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체 카운트로 5, 4, 3, 2, 1, 출발! 출발했습니다. 예!
달리면서 서로 추월도 할 수 있고 uphill을 dual slalom처럼 즐기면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 벌써 벌써 다리에 힘이, 아유, 힘드네요. 달려! 아마 올라가시다 보면은 슈퍼디 스포츠 하고 엘리트 expert 분들이 어필하시면서 응원을 하실 겁니다. 응원하시는 분들은 선수가 출발하면 가던 길을 멈추시고 응원과 함께 길을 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힘들어. 저는 지금 full throttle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속도는 22.9km, 24km 됐네요. 내리막길을 좀 지나서 여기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또다시 full throttle 31km, 27km, 25km, 24km. 페달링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힘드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임도 uphill 정상을 지나갈 것 같습니다. 몸풀기로 딱이네요. 드디어 임도 uphill 정상까지 오고 여기서 이제 single uphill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저는 계속 full throttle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속도 24km.
자, 싱글 마일 구간입니다. 여기서 타고 올라가느냐 못 올라가느냐가 1, 20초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 다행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네요. 여호, 재밌습니다. 나무 뿌리를 지나 길이 얕은 자갈로 박혀 있습니다. 다시 싱글 내리막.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장군산 정상 슈퍼디 스타트를 지났습니다. 자, 여기서 멈추지 말고 계속 달리셔야 됩니다. 이 바이크는. 어! 와, 야, 커버 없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야, 힘이 많이 빠졌다는 거죠. 아, 장비 문제 없나? 일단 달리겠습니다. 계속. 오씨, 지금 보신 것처럼 코너링 구간이 좀 미끄럽습니다. 주의해서 라이딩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첫 방부터 너무 무리해서 저도 좀 미끄러졌네요. 아, S뱅크를 지나서
Single uphill 들어갑니다. Uphill 하실 때 주의점은 옆에가 낭떨어집니다. 낭떨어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라이딩 해주시고요. Air turn! 아후! 자칭 air turn! 아무도 인정 안하는, 그래도 재미있는. 자, 이제 연속 bank 사람 환장하게 하는 코너링 구간 들어왔습니다. 야호! 여기에서 좀 조심하시고요. 여기도 자갈이 많습니다. 우후! 연속 코너링을 마무리하고 drop! 유후! 나름 멀리 날아갑니다. 조심하십시오. 저 점프는 우회할 수도 있습니다. 싱글 코너를 지나 bank 지나 계속 달립니다. 지금이 한 3분의 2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아, 신납니다. 신나게 달립니다. 점프! 여기도 나지막한 drop 점프!
자, 이제 코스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